안녕하세요. 시원따뜻한의원 오지훈 원장입니다. 갑자기 몸이 자주 부을 때, 검사도 해봤는데 별다른 문제는 없다 할 때, 그러면 혹시 갱년기 때문인가요? 라고 묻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갱년기 때문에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갱년기는 난소의 노화와 함께 전반적인 대사 기능이 약해지는 시기인데요. 우리 몸의 해독 기능도 함께 약해집니다. 해독 기능 중 하나가 독소와 염증 물질을 배출하고 순환 기능을 좋게 하는 건데요. 해독이 잘 안 되면 독소가 여기저기 쌓이면서 몸이 붓게 됩니다. 그래서 붓기를 빼려면 이 해독 기능을 회복시키는 것이 관건인데요. 오늘은 갱년기 부종을 유발하는 원인인 염증, 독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갱년기에 왜 독소가 쌓이고 붓기가 생기는 걸까요? 첫 번째는 갱년기 열 때문에 몸이 붓습니다. 갱년기에 많은 분들이 머리, 얼굴 부위로 열감을 느낍니다. 더위도 많이 타고 땀도 많이 나고 홍조도 생기죠. 이렇게 몸에 열이 갇히게 되면 그 부위의 혈관에 독소가 쌓입니다. 염증 물질도 함께 쌓이게 되죠. 이 때문에 세포와 조직이 손상될 수 있어서 몸에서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부위로 체액과 수분이 몰리게 됩니다. 그래서 열이 나는 곳에 부종이 같이 생기는 거죠. 이런 경우는 갱년기 열감이 내려가야 독소도 빠지고 붓기가 내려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갱년기에 살이 찌려고 할 때도 부종이 심해집니다. 갱년기에는, 갱년기에는 여성 호르몬 수치가 변하면서 지방대사가 잘 안됩니다. 지방을 배출해야 순환도 잘 되고 염증 물질도 배출이 잘 되는데요. 갱년기에 해독 기능이 떨어지고 호르몬의 전반적인 대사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방 분해가 잘 안 되고 독소가 쌓이면서 부종과 염증을 유발합니다. 그래서 갱년기에 살이 조금 찐다 싶을 때 몸이 잘 붓게 되는 거죠. 그러다 한동안 붓기가 계속 안 빠지네 할 때쯤 체중이 확 늘어나게 됩니다. 이럴 때는 해독 기능을 살려야 합니다. 해독은 전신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다른 대사 기능을 높여서 보완을 해줘야 되는 거죠. 이 시기에 관리를 잘 못하면 호르몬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금방 살이 찝니다. 세 번째, 갱년기 피로가 쌓이면 몸이 붓습니다. 갱년기 되면서 체력이 약해진 것 같고 조금만 움직여도 그 피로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 이유가 있습니다. 해독 기능이 떨어지면서 피로물질이 몸에 계속 쌓이기 때문입니다. 몸이 피곤하고 힘들면 갱년기 열감도 더 심해지고 땀도 더 많이 나고 잠도 잘 못 자는데요.
이 때문에 피로가 누적되고 부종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해독 기능이 회복되어서 피로 독소가 배출되어야 붓기가 내려가기 시작합니다. 네 번째, 갱년기로 순환이 안 될 때도 붓기가 안 빠집니다. 순환 기능은 해독 능력과 직결됩니다. 혈관 속 독소들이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통증을 유발하는데요. 어깨, 허리, 무릎 관절이 아파오죠. 이렇게 염증이 생겨도 염증 물질이 배출이 되지 못해서 무릎, 발목, 손가락, 관절들이 잘 붓게 됩니다. 그래서 해독 기능이 좋아지면 관절 통증과 붓기도 내려가게 됩니다. 지금까지 갱년기 부종이 생기는 원인을 알아봤습니다. 갱년기 열감, 살이 찌는 거, 피로감, 관절통 모두 갱년기에 잘 생기는 증상들인데요. 그만큼 갱년기에 몸이 붓는 건 갱년기로 몸이 힘들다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. 그래서 갱년기 부종을 치료하려면 해독 기능을 살려줘야 하는데요. 해독 치료로 먼저 대사를 활성화시켜줘야 합니다. 소화, 대소변 배출, 체온 조절, 혈액순환 기능이 해독을 도와주기 때문에 이 기능들이 좋아져야 합니다. 소화도 잘 돼야 하고 대변, 소변이 시원하게 나가야 하고 혈액순환도 잘 돼야 하는 거죠. 그래야 갱년기 증상들도 함께 좋아질 수 있습니다. 한방치료는 떨어진 대사 능력을 회복시켜주는 데 강점이 있기 때문에 해독치료에도 강점이 많습니다. 해독침, 해독약침, 해독한약 등 다양한 방법으로 해독 기능을 살려줄 수 있습니다. 갱년기로 몸이 붓고 힘들다면 나의 해독 기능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해독 기능 관리를 잘 해준다면 갱년기에 빠르게 적응해서 이 시기를 잘 넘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